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다음 가사는 뭡니까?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
아, 아니죠.
노래마저 못하네요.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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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닙니까?
뭐죠? No, 완전 no인데요?
그건 뭐죠?
뭐가 no no를
아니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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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최악이에요. 이건 이제 소녀시대 Gee랑 헷갈린 것 같고 지금 하신 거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
아, 헷갈렸나 봐.
이거는
아, 맞아. 아, 그래 그래. 그거 김종국.
30대입니다. 김종국 터보.
이게 30대, 30대지.
이 노래 기억 안 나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아, 그렇지.
핫 이슈면은 20대입니다.
아,
자, 10대들은 뭐라고 대답하는지 압니까?
네, 뭐라고요?
힌트는 전현무입니다.
전현무?
10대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면 이걸 얘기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토바이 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토바이 씨. 오토바이 씨.
야,
아, 진짜?
10대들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아, 나 진짜 나.
먹어보자.
SNS에 한창 돌았던 거예요.
아니, 나 알아요. 나도 몇 개 봤어요.
알죠? 자, 다음. 거짓말하면 떠오르는 노래.
거짓말.
빅뱅, 빅뱅,
그룹 빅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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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뱅이면은 그나마 요즘 감성 맞습니다.
예, 다행이다,
그러네. 우리 요즘
근데
다행이네요.
감성이에요.
가끔 G.O.D를 떠올려요.
아, G.O.D!
G.O.D. 잘가 가지마 나를 잊어줘 잊고 살아가죠.
제발 가지 마.
그렇지, 그렇지. 야, 아재. 그리고
아니, 열심히 불렀다고. 아재 나 빅뱅이라고 그랬어. 나 거짓말.
빅뱅은 한 회사에서 직원들이 대표님을 상대로 요즘 애들 쓰는 말을 아는지 이른바 아재 테스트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언프리티랩스타의 우승자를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누구죠?
뭐 치타가 우승했던가요?
치타. 근데 이제 아재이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대표님이.
네.
치타인 것 같긴 해. 뭔 것 같긴 해. 하나, 둘, 셋, 타줘요. 타줘요. <laughs>